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구 절의 말씀으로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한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으로 산 선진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오늘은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한 자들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들은 아벨, 에녹, 노아, 사라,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라합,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많은 사람들이 당한 박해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증거를 받았으나 예수 그리스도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예수를 위해 자신들의 생명조차 조금 더 아까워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에게 닥치는 수많은 고난이 유익이 된 것입니다. 그들은 고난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한 것입니다. 그들의 삶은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은 자들이 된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 안에서 자신들의 생명이 죽고 다시 살아난 사건을 경험한 것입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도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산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들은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서 유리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이들은 박해를 피하여 숨어서 믿음을 지킨 것입니다. 그들의 믿음은 박해를 받을수록 더 강하고 담대해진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으나 믿고 사랑한 것입니다. 그들은 모세의 율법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믿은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구약 성도들에게 기묘자, 모사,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 되십니다. 예수께서는 베들레헴 땅에 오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목자가 되셨습니다. 그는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가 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림으로 그들에게 구원이 임하기를 바라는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구약에서뿐만 아니라 신약의 믿음의 선진들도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습니다. 또한 그가 행하신 기적과 이적과 표적도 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선진들은 믿음으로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 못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으로 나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제 이 땅에 남아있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살아야 합니다. 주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주 예수로 인해 기뻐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삶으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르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